국민들 보시기에 우리와 정부 여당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 바로잡고 바로잡고 더 잘하겠다는 약속을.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많으시죠? 오랜만에 다 같이 모여서 뵙게 돼서 어, 대단히 기쁩니다. 우리는 민심과 민생을 최우선으로 하는 국민의 힘입니다. 민주당의 악법 시리즈가 반복되고 있는데요. 어, 그 과정에서 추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들께서 피곤해하시는 면도 불-, 물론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악법 시리즈를 막아내는 것은 민생입니다. 어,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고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해내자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반면 칠십여 건의 민생 법안이 본회의에 상정되지요. 그만큼 우리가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 면도 분명히 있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당당하게 국민들께 설명드리고 우리가 열심히 하겠다는 결의도 보여드립시다. 칠십여 건의 민생 법안을 기존의 여러 가지 싸움과 별도로 민생을 위해서 처리해내는 것, 그건 여러분들이 그동안 노력해 주셨고 그리고 여러 가지 모욕적인 상황도 견-, 감내하면서 협상하고 협력해 주시고 국민만 바라보고, 어, 일해오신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부족하지만 이제 결실을, 민생을 위해서 결실을 내고 있다는 점을 국민들께, 각 지역과 국민들께 잘 설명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임무를, 어, 제대로 수행하는, 어, 기-, 어, 과정에서 우리 국민의힘은 당당하고 설득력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무조건 민주당에 반대하기만 한다, 또는 무조건 정부 입장을 무지성으로 지지, 지성, 지지하기만 한다라는 식의 오해를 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악법 시리즈를 막을 때 우리가 왜 막는지, 그게 왜 민생을 위하, 위하는 것인지 당당하고 설득력 있게 국민들께 설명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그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들 보시기에 우리와 정부 여당에 대해서 부족한 부분 바로잡고 더 잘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 실천하자는 말씀도 드립니다. 우리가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을 위한 선민후사 정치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 실천하자는 말씀도 드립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이 살고 대한민국 국민이 살고 우리 국민의 힘이 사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주시고 경무에 건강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현 시간부로 비공개로 진행되겠습니다. 언론인 및 보좌진 여러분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